카트라이더 드리프트에서 욕하면 안되는 단 하나가 있다면 디자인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제일 찾아먹기 빌리지 팬임 반응이 좋다면 이어서 하나하나 뜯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가볼 곳은 빌리지 운하입니다. 이 가게에 있는 컴퓨터 앞에 다가가면 로비 브금이 들립니다. 그리고 이곳에서는 앞으로 계속 보게 될 장갑이 있습니다. 우선 벤치에 있는 장갑입니다. 그리고 더 지나가서 코리아 포스터와 월드 포스터가 있는 거 보고 가시고요. 시계탑입니다. 이곳에는 상당히 유명한 짤이 탄생했는데요. 사소한 것부터 살펴보자면 이런 버스 정류장을 빌리지에서는 자주 볼 수 있는데 여기에 있는 버스 번호는 모두 다 같습니다. 그런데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4885 영화에서 나온 그 번호인 걸까요? 이 버스 정류장을 조금 지나가다 보면 시계탑으로 가기 전에 간 같은 곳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카트라이더 포스터가 붙어져 있습니다. 하나는 홍길동과 전우치가 나오는 코리아 포스터, 그리고 브라이언과 아이리가 나왔던 월드 포스터가 붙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카트 탑쌓기 짤이 탄생한 그곳 뒤에는 대저택 포스터와 모닐시티 포스터가 붙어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가서 지름길을 타게 되면 보이는 장갑, 그리고 무지개 장갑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짧고 굵게 소개할 만한 빌리지 시청 광장입니다. 유일하게 이 배지에게만 직부를 받거나 다가가면 빙글빙글 한 바퀴를 도는 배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배지는 다른 지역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국룰 트랙 빌리지 고가에는 바로 앞에 무지개 장갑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맞은편에는 북남해의 해적 포스터가 있습니다. 그 포스터가 붙어져 있는 곳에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우체통에는 노란 장갑이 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맨 처음에 봤었던 컴퓨터 펜은 배지 뒹굴뒹굴 예전 버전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고가를 질주하기 전에 길을 막아놓는 블럭 앞에는 빨간 장갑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고가를 다 지나가기 전에는 월드 테마와 북남해의 해적이 붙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손가락입니다. 손가락에는 파란 장갑이 널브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손가락의 가장 가운데에 있는 시계탑 안에는 무협 테마와 신화 테마 포스터가 붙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곳은 부밀터널입니다. 이곳 꼬깔콘이 있는 곳 바로 좌측으로 꺾어주시면 컴퓨터 한 대가 있는데요. 여기서 상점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우측에는 역대 카트 로고 타이틀들이 모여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참을 지나 터널도 지나고 다리도 건너뛰고 바로 뒤에는 4개의 포스터가 붙어져 있는데요. 이곳에서 봤던 포스터들은 이미 앞전에 설명했던 포스터들과 같습니다. 그 다음 여기 코스부터 조금 복잡한데요. 지나가기 전에 파란 장갑 하나, 맨 처음 점프대에 떨어지고 나면 좌측에 신화 포스터랑 월드 포스터 하나, 꼬린 직전에 바나나 상자 위에 노란 장갑 하나, 그리고 그 근처에 녹색 장갑이 점프대 뒤에 하나, 이렇게 둘러보시면 빌리지 투어는 끝이 납니다. 빌리지 투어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추억여행으로 할 만한 요소들이 많았죠? 이렇게 맵의 디테일을 살펴볼 만한 Easter egg들 그런 게 많이 반응이 좋다면 다음 편으로는 사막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